오,
아이쿠, 죄송합니다.
가로드님 또.
어? 페널티 왜?
아, 에이쿠 죄송합니다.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왜 페널티?
어, 왜 이게 난 사고가 나면 꼭 가로드님이지?
억울하다.
아!
아유, 가로드님, 오, 가로드님, 아이 진짜.
어이구, 가로드님 제대로 튕겨나갔는데?
<laughs>
가로드님 <laughs> 이러지 맙시다. 저한테 왜 그래요?
저, 저 죽었어요. <laughs> 저 죽었어요. 죽었어요.
저 프론트 윙 없어졌어요, 저는.
아, 전 죽었다니까요, 그냥. 예, 전 죽었어요, 그냥.
아, 그래요?
어,
아, 나 이거 막판 한번 패드로 제대로 한번 달려보려고 그랬는데.
저도 마지막 판 스파 한번, 한번 보여줄라 했는데, 와,
곰돌님 한 판 더,
이걸 죽네?
근데 왜 나, 하필 나야 또.
가로님 한 판 더.
아, 안되네. 아, 입털기는 그렇고. 어, 지금 중간에도 좀 사고 한번 났네요.
어, 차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안 돌아.
갑자기 팀이 왜 이렇게
와, 토, 토닉시아님 근처에 사고가 막 차들이 그냥 바글바글하네, 여기. 뭐야, 세대가 그냥 <laughs> 폭주 뛰어요, 여기? 여기 뭐 차가 모여서 막.
빨리 저기를 벗어나야 돼요.
여기 헬이네, 헬. <laughs>
제가 데드 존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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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날개.
그래서 속도 차이가 많이 날까요?
야, 메르세데스 저 뭐지? 야, 저 깔끔하게 들어왔네.
어, 피트 들어가야 되는데.
아, 주인님이었구나.
아니, 피트 들어가서라도 나 열심히 달려야지.
아, 이거 컸네. 이건 크게 돌았네요. 이러면 추월 당하죠. 예, 이러면 이거 백 퍼센트 추월 당하는 사이즈였고. 근데 슬립이 있어서 따라가거든요. 직선 구간이 길기 때문에. 그렇죠. 하고 치고 나오면 가속도 차이인데, 이건 세팅 차이거든요. 세팅 차이. 거의 똑같네요. 이러면 라인이 in이기 때문에 브레이킹 싸움으로 들어가는데
그 퀵 셋업으로도 효과를 좀 많이 볼 수 있나요?
역시 in이 조금 더 유리하긴 하죠. 브레이킹 잘했어요. 이거는 모카님이 잘 막아섰고.
셋업의 효과가 조금 있긴 있는 것 같긴 해요.
어, 지금 삼 등, 사 등도 좀 그림이 좀 나오네요. 신비한님이면 뭐 도라님 정도는 따라가겠죠.
아, 근데 이게 스파 같은 경우는 그, 그 기존, 그전 짝에서 워낙 많이 하다 보니까 감각이 다 있어. 크게 차이가 없어서 뭐 기어만 하나 더 늘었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컨트롤, 컨트롤하기에 그렇게 많은 차이가 없어서 금방 적응하셨네. 아이고, 신비아님 늦었다. 마지막 코너 탈출. 이거 잘, 이거 도라님이 잡겠는데 디알에스 나왔는데요. 이러면 지금 이 등 삼 등은 디알에스 나올 것 같은데. 그렇죠. 디알에스 나오죠. 디알에스 딱 나오죠. 이거 조금 부족했네.
가로드님 덕분에 지금 혼자 외롭게 달리고 있어요. 어떡할 거예요?
저는 죽었다니까요.
아니, 가로드님은 가로드님이 잘못해서 죽은 거고.
제가 잘못해 죽은 거 아니에요.
그러면 <laughs>
사고로 다 죽은 거예요. 사고로. 어쩔 수 없던 사고였어요.
에이.
아, 신비아님 약간의 미스. 이거 벌어, 이건 이런 벌어진다. 이거 영 점 이 초 정도, 영 점 삼 초 정도 손해봤네. 어, 근데 도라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이렇게 잘하시면 안 돼요. 말도 없으시는 거 보니까 집중하셨네. 어, 아, 일 등 실수. 칼론손, 이걸, 이걸 칼론손님이?
오, 바로 앞에 두 명.
오랜만에 칼론손님 일 등 한번 가져가나요, 이거? 야, 이거 라인이 애매하다. 이거 in으로 들어갈지 아웃으로 들어갈지 이거 진짜 완전 붙었거든요, 이거는.
오, 도라니.
이거 in으로 파야 되네. 와, 어, 약간 휠라? 야, 이거 토로로서 라인 잘못 팠네, 이거는. 디펜스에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오히려 말렸네요, 이거는. 아, 도라님 이 등까지. 아, 일 등? 이거를? in에서? 와, 이거 일 등으로 들어오셨네.
아, 오일일님 일 등 유지하다가 한번 털리니까 그냥 훅 털리시네. 페이스가 완전 쳐졌죠 이러면. 요거 근데 오로주라서 케이티엠이, 아, 도라님 내려갑니다. 아, 이거 압박 좀 조금, 조금 과했어요. 이거는 약간 무빙. 아, 돌 라인까지 붙어 가는데, 아, 신비한님이 대처를 너무 잘하셨어요 이거는. 근데 바로 뒤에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 오히려 지금 칼론소님만 운이 좋게 가져간 케이스고, 아, 이거 wheel to wheel battle 치열하네요. 아직 한 바퀴 더 남았기 때문에 디알에스를 가져가야지 추월이 좀 편하게 돼서 디알에스, 마지막 디알에스 누가 가져갈 건가 그것도 기대가 될까, 기대가 되겠네요. 오르주에 지나서. 근데 확실히 페이스 자체가 신비한님이 빠르시네. 칼론소님이 잡혔죠. 이러면 분명히 저거는 추월할 수 있거든요. 브레이킹 싸움까지 갑니다. 여기 마지막 코너에서. 아니면 그 전에 추월할 수도 있는데 지금 라인이 애매해서 이거는 in으로 팔지 아웃으로 팔지 브레이킹 싸움이에요 이거는. 아, 라인까지 맞물려 갔는데 칼론소님 막았어요.
아이고.
아, 근데 디알에스 제가속이 너무 좋았어요. 제가속, 제가속으로 역전했죠 이거는. 근데 이거는 아직 모르는 게 그 다음에 바로 여기서 디알에스만 가져가면 다시 추월 나올 수 있거든요. 아, 패드가 제가속이 엄청 좋네 이게. 못 따라간다, 못 따라간다 이거. 아, 못 따라간다. 아, 디알에스는 들어왔는데 무조건 슬립, 일단 무조건 슬립 붙어서 슬립 타야죠. 슬립 타고 브레이킹, 브레이킹, 그렇죠, in. 아, 빨라. 한 템포 빠르다. 거리가 더 빨라, 더 멀어요. 추월할 수 있는 라인보다 차 한 대 분량이 더 많이 나와서 이거 못 따라가겠네 이거는. 앞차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 페이스 자체가 앞차가 더 빠르기 때문에 추월은 조금 힘들 것 같고, 오히려 지금 오 등 육 등, 오 등 육 등 육 등 쪽이 조금 더 재밌겠네요. 터보님 칠 등까지 쳐지셨어요? 아까, 아까 일 등 하셨는데. 아, 이거 이제 자야지 이제.
어, 내 앞에 누구 한 분 계셔. 픽시아님.
어, 따라가나요 이거? 아, wheel lock이 계속 걸리, 걸리시니까 락이 걸리시네.
아, 재밌다.
아, 이거 슬립, 이거, 이거 나왔죠? 이거 슬립 나왔죠?
아.
이거는 이거는 뭐 워낙 그 전에 코너에서 탈출이, 탈출할 때 휠 락 걸리면서 제가속이 느렸기 때문에 분명히 속, 가속도 차이가 있어서 뒷차가 좀 더 유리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 뭐 이거는 뭐 완벽한 추월할 수밖에 없는 사이즈였네요. 마지막에 그냥 추월이 됐네요.